인사이드, 인사이드 피타 야, 마나 좀 모을게, 마나 좀 모을게 마나 막 쓰지마 a n a g e 가 move okay manager m o 게 e okay man of six you can keep get around the keep okay uh you go 부 a 온다, 부 y 온다 온다, 온다, k e r y o 대 g 대 b 대 k 대 r you go 바로 k e r you go b a 퍼마인 게이지, 퍼마인 게이지, r you go b 다시 사우스, 사우스 여러분 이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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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사우스 인사이드 사우스 인사이드 h s 카 u 카 h s 카 카빙, 카빙, o u t 카빙 o 펜 준비 s o u t 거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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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비 샬로 s o 비샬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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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u 여러분 사우스 우리 사우스 올드 사우스 올드 사우스 올드 여러분 o 스로 가자 o 스노에 South, South, s 빠빠빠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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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여러분 웨스트 t h 웨스트 t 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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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u t 웨스트 u t h South, s o u 웨스트 웨스트야, 사우스 아니고 웨스트 밑에 웨스트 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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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에 샬로 볼게 샬로 미리 안돼 미리 안돼 미리 안돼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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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인사이드 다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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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 한번 게 샬로 샬로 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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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빠지마 빠지마 빠지지마 빠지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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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요 빠졌어 더 빠졌어 빠졌어 농복 오쪽 오케이 퍼마 퍼마 있어요. 오케이 퍼마 볼게 퍼마 인게이지 퍼마. 퍼마 3 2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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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빼빼빼빼빼빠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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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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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여기 아, 한번 빠질게 우리 쭉 빠질게 그냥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여기 멘솔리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쭉쭉 빠져요. 카이팅으로 빠져요. 카이팅으로 빠져. 카이팅으 빠져. 카이팅하면서 카이팅으 한번 빠질게. 카이팅으로 빠질게. 카이템하면서 빠질게. 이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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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룹. 아나이스맨그로 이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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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룹. 다시 한번 준비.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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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여기 감자, 감자, 감자 인사이드. 감자 인사이드. 양윤님 카드 빼죠 지금이. 예. 노노 빼면 안 돼요. 절대 빼면 안 돼요. 뭐야 헤비맨 이상규 뺐다. 이 스킬은 절대 빼면 안 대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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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 아직게 이스리. 님. 여기 모두들이스킬은 e 제가 카운트 원 세기 전까지는 절대 이스킬 e 빼지 마세요. 인사이드, 인사이드 s i 인사이드 s i 인사이드 s i 인사이드 s i d e 온다, 그 i 지 인사이드 i d 최대한 만화 관리 해주면서 인사이드 s i d e 님 어디? 샬 d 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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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s i 이 3 2 1와가 t 미아라미아미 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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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빽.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얘는 온다. 양이 조심, 양이 조심. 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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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 치리 깔았어, 치리 깔았어. 사우스, 인사이드, 인사이드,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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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다왔다왔다왔다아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야, 인기 인기 아니, 마주 이거 마주 아니에요, 이거아니 아니야. 마주 예, 빠졌어, 이미 빠졌어. 샬로 먹을게, 샬로. 허마 있어? 허마오허마오카

이거 푸시 푸시 여러분 푸시 푸시 여러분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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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턴이야 상대 턴 생각해야 돼요 상대 턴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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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안돼안돼 빠지면서 왔다 왔다 딱맞맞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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시맞맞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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사우스 아? 여보 사우스 딱보다1 오케이 okay. 사우스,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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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보 올라간다 롱보 올라간다 보 올라간다 이스트 이스트 맨솔린 조심 맨솔린 양윤이 조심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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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보우 다 1필 데몬 데몬 아이고 안돼 골타님 빙게이지 4 롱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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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개패리 어4 3 2렛렛렛렛렛 나이스요 아무슨 우스우스우스 여러분 사우스 우스우스우스우스사우뭐안갔 잡아야 돼 슬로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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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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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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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스프레드 덮어 스프레드 덮어 이거 머리 모를 거예요 스프레드 덮어 스프레드 덮어 여러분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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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요 스프레드 덮어요 선이 어디니? 스프레드 a d the bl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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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b l o o 근데 킬 뒤에 2명지 예, 키고있어 여러분 지키고 다시 지... 내려와 사우스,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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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인사이드 큐탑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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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굽어왔고 조심 굽어하세요 굽어왔어요 바로 들어갈게요 인게이지 5 4 3 2 푸 u 푸푸푸푸다푸시 푸시, 푸시다. s 또 p u s 푸쉬 푸쉬 푸 p 푸 s 푸푸푸푸푸 p 푸 s h push push p 푸 s 푸시. 푸 s h 다푸 s 푸 p 푸쉬푸 push push p 푸쉬 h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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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푸 s 푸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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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했다. 이야, 당하다 우리. <laughs> 아우, 다들 너무 잘해주시네. 아, 영상 찍었다? 깜빡해버렸어. 안녕. 말 타고 이동하네요. 서브, 어, 뭐야? 어, 사우스 체력 올라오네. 이거 제가 페이크하고 샬로우 바로 볼게요. 예? 샬로우 한번 볼게요. 제가 헌터 신발 쓰면 저쪽은 아마 찐인게이지로볼 거예요. 그러면 샬로우 바로 3 카운트, 아, 2, 1으로 갈게요. 샬로우 2, 1. 형님, 상대 사이로입니다 네. 여러분, 살짝 위로 끌어다닐게요. 조금만 끌어당길게요 그럼 저 오펜 한번 볼까요, 그냥 뒷펜 할까요? 오펜 털어주면 좋아, 오펜 털어주면 이거 뒷라인 올라올, 음. 올라올 때 볼게요, 앞라인 말 오케이. 여기 다 있어, 나 뒤로 들어갈게. 뒤로 들어갈게, 이거 박아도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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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3, 2, 1! 여기 여기, 왕가놈이, 가놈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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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봐라. 데 준비, 대몬 준비, 데몬 준비. 좋은 시도였다. 나이 우, 일단 지연시켜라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아, 엘질, 온다 온다. 주리 주리 주리. 이거 진야 진진 진. 주다몇 명이지 우리? 다운 한 명? 두 명? 두명 각? 명이요. 두 명. 두 명이야. 두 명이 두두어 이거 이러면 딜안 D... 아, 나오기도. 빠르게. 음 응. 빨리 어 조금만 버티고 있죠. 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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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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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이스 워킹 이천해줄 빠지세요. 오케이 이스 워킹 이스 워킹. 아, 이걸 내가 조금만 야, 더 밑으로 왔었어야 돼요. 미안합니다. 너무 늦게 갔어요알겠습니다 <laughs> 오빠 아직 안 태어났어요? 아직 안 태어났어요? 오케이. 아직 안 태어났어요. <laughs> 아, 까비 싱크만 조금만. 방 만화 채운다. 이거 오펜, 오펜이랑 디펜 앞에 좀 틀어주세요. 그리고 가드는 깔아주고. 저 바로 쑥뭐 들어갑시다 어? 가동 아직 못왔는 그냥 생 와요 생카 와요 깊이 들어가 깊이 들어갈게 깊이 깊이 파 포션 빨고 신발 쓰고 들어와요 신발 쓰고 들어갈게 5 4 3 2 1와가루미가루미가루미 빠질게 여러분 빠질게 빠질게 바로 대몬 준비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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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빠질게 대몬대몬대몬대몬대몬몬 이거 찐이야 쌍켓끝 나이스 올라오세요 다 올라와요 다 올라요. 덮을게, 덮을게, 을게을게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덮을게, 그냥 덮을게, 덥을게. 인게이지 퍼마운, 퍼마운, 힐로 갭피, 퍼마운, 퍼마. 이 개, 삼 개, 사 개, 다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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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면관음, 면관음이. 헬로 개피 나이스. 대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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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 오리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죽겠다. 나 죽겠다. 괜찮아, 괜찮아, 죽겠다. 괜찮아. 여러분 우스우스우스우스 그럼 사우스? 한번 다시 어? 사우스 사우스 어? 사우스 힐업? 힐업 안되지 우리 게 어? 어? 그냥 빠질게 이스트 그냥 이스트 이스트 쭉쭉 빠집시다 이스트 쭉 빠집시다 이스트 쭉 빠집시다 이스트 쭉 빠질게요 이스트 쭉 빠질게요 우리 힐러 아예 없어 지금? 네 이스트 쭉 빠질게요 쭉 빠져 쭉 빠져 이스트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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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괴에비저저 아, 저 누가 따라와요 이스트 쭉 빠질게요 패션형 빠진다 이스트 쭉 빠질게요. 빠질게요 다시 리그룹 그러면, 그기대기저아이 풀백이 안돼 풀백 이거 패션형 다운이야 패션형 다운 재미지구만 아아 <laughs> 아, 뭐 할까? 역저 뒤로 돌아서 캡 눌러 볼까요? 네. 캡고시오 어제 야, 앞에서 시, 시간 살짝만 끌어볼래요? 캡캡 바로 먹어 버릴게요. 아, 이미 가운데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우리 2분 40초 안에 캡 해야 돼. 이거 오버더를 한번 해 보는 거 어때요? <laughs> 아, 어차피 저말 타고 있어서 <laughs> 합류도 바로 돼. 일단 빡 <laughs> 와야. 한번. 이거 오 이거 머린 게이즈 이거 괜찮는것 같은데. 아, <laughs> 아러다 앞에 있어요? 네. 사람들? 네. 시원하게 한번 캡에도 되면 얘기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가, 갈게요. 파로 네. 네. 한번 시간 좀 끌어봅시다. 골드요? 아니야. 안 얘네 지금 백하고 있어. 캡 옆에 있어요. 골단님 거서 기 합류할 준비? 네. 그냥 합류할 네. 합류할게요. 네. 합류할 준비. 여러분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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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편펜 들어오세요. 깊이로 팬 틀어줘. 틀어줘. 깊이 피들어들어 갈게. 깊이 들어 갈게. 그래. 네. 이거 헤이크, 헤크이크헤크이크헤크헤크크크로게샬로 3, 2, 1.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바로 들어. 어, 동일타이. 여러분, 노스 더 세, 노스더 깊게 들어와. 노스로 깊게. 노스로 깊게. 노스로 깊게. 더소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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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깊게. 너스리게, 다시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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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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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사우스 사우스 우리 너무 너무 줄이 너이 디펜드비, 너무 줄비 디펜드비. 저희 저희 디펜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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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빠다 상태 게이지 f 원일이란 일이 안 돼요, 잘? 살짝 드신 살짝.

여러분, 사우스 사우스 데몬, 데몬. 여러분, 도스도스도스도스도스 이동 도스 이동 도스 이동 여러분, 도스도스도스도스도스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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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러분 여러분, 여이분러분 여러분, 러러분여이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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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 어떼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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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어, 아 이겼다 졌지만 아, 이겼는건 와... 너무 별론데 지금 <laughs> 찝찝하네 중요하죠 아, 너무 웃겨 진짜 찝찝하네 아, 저쪽 조합을 시... 바꿨나? 안바꿨어? 어, 아, 새로운거는 지금 하면 안될거같애 아그 어, 조합 건들면 안되는걸로 알고있어요 그럼 음, 조합을 와... 건들면 그대로긴 한때 <laughs> 입 털어서 지는줄 <치는> 알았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개빡센데요. <웃음> 아, <웃음> 아 눈이 싸쏠것 같아. 저 체력 포션 좀 사올게요. 투아는 보주가 더 나을 수도 있겠나. 체력 포션. 어보주어세 어, 번째 판 보루 아, 어때요? 물어보네요. 아 비는? 세 번째 판보루할 거예요? 아, 많아. 아, 두개 보정시 넘쓸 것 같은데. 보루 어때요, 다들? 근데 이렇게 만약 해가지고 음. 저희가 두판 이겼잖아요. 음. 그러면은. 다들 어떻게 하면 좋어요? 아, 1코 원샷으로 또 진행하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저는 너무 많이는 안 하고 싶어요. 너무 그 원래 늘대로 그냥 카이팅으로 음, 할까요? 네. 너무 힘들어요. 그냥 이판딱이 끝내고 싶다. 자, 그럼 막판이 깁시다 제가 새로운 와, 뭐, 거 시도 뭐, 안 기폐... 할게요. 하던 대로 해요. 펜이 펜이 진난이 엄청 많이 보네 어. 뭐 근데도 이기고 있는 거 보면은 별로 막 상관은 없나 보다. 음.